아파트, 아파트.
아파트, 아파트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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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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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와, 우리 다 돈에 미친 사람들 같아.
아, 여기 돈이 들어온 데잖아, 여기가.
브레인시티에서 유일하게 수변 view를 볼 수 있는 아파트 단지다.
보니까 근린공원도 이렇게 쫙 조성이 될 건가 봐요.
맞아.
수변 view를 품고 있음에도 다른 곳보다 분양가가 5천만 원 다운!
Where did the weekend go? I say to Steve as the elevator opens.
자, 이제 거실로 또 가볼까요? 아우, 넓다.
오, 야, 넓다.
와.
망망대해다, 망망대해.
와, 이게 어떻게 20평대야?
야, 여기가 지금 공급 면적이 25평인 집이란 얘기예요.
와.
와, 근데 진짜.
와, 말도 안 돼.
Build up worlds and choose a savior.
짜잔! 야, 드레스룸 좀 보세요.
와, 대박.
왜 이렇게 깊어?
I guess the apple don't fall far from the tree. 'Cause I've been looking.